안녕하세요. 하나은행 본점 피트니스 센터 강민성 트레이너입니다. 오늘 배울 운동은 팔 운동이고 총 네 가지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운동은 덤벨 컬입니다. 이 덤벨 컬은 내 팔의 힘을 이용해서 덤벨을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는 운동인데요. 먼저 자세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시작 자세는 보폭은 좁게 서주시고 손바닥은 바깥을 향하도록 덤벨을 잡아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승모근은 긴장이 되지 않도록 긴장을 풀어주시고 가슴은 열어줍니다. 이제 자세가 완성이 되었으면 내 팔꿈치와 어깨 관절을 이용해서 덤벨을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는 동작을 반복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내가 올릴 수 있는 만큼만 올려주고 내릴 때는 팔꿈치를 완전히 펴줘서 내려주시면 됩니다. 다시 올릴 때는 내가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려주시고 내릴 때는 팔꿈치를 완전히 펴서 내려주시면 됩니다. 이제 주의사항 같은 경우는 동작을 할 때 반동을 너무 많이 쓴다거나 혹은 어깨 관절을 너무 많이 써서 올리시면 안 되고 허리가 꺾이면서 올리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작을 할 때는 덤벨이 그대로 왔다가 그대로 내려가야 되는데 이렇게 바깥으로 빠졌다가 원위치, 빠졌다가 원위치 하지 않도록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동작은 정면에서 열 번, 측면에서 열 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로 배울 운동은 해머 컬입니다. 해머 컬도 방금 전 배웠던 덤벨 컬과 마찬가지로 내 팔의 힘을 이용해서 덤벨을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는 운동인데요. 이제 차이점 같은 경우는 덤벨을 쥐는 방식의 차이가 있습니다. 시작 자세는 똑같이 보폭은 좁게 서주시고 덤벨은 손바닥이 서로 마주보도록 잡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자세가 만들어졌으면 또 승모근은 긴장을 풀고 가슴을 열어주시면 됩니다. 이 자세에서 팔꿈치의 힘만 이용해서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해주시면 됩니다. 다시 이때 어깨 관절을 쓰는 게 아닌 팔꿈치 관절만 이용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주시면 되는데, 올라갈 때는 구십 도까지 올라가 주시고 내려갈 때는 팔을 원위치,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동작은 정면에서 열 번, 측면에서 열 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동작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, 이 해머컬을 할 때는 쓰이는 근육이 팔꿈치 관절만 지나가기 때문에 어깨 관절을 쓰는 게 아니라 팔꿈치 관절만 이용해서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. 세 번째 운동은 덤벨 kickback입니다. 덤벨 kickback은 팔 뒤의 힘을 이용하여 덤벨을 뒤로 발차기 하듯이 밀어내는 운동인데요. 이 운동도 시작 자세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시작 자세는 한 손은 덤벨을 이렇게 잡고 나머지 손은 의자나 벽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만약 의자나 벽이 없다면 허리와 무릎을 구부려서 손을 내 허벅지 위에 올려서 지지를 해주시면 돼요. 이제 자세가 만들어졌으면 내 팔꿈치의 힘을 이용해서 덤벨을 뒤로 쭉, 쭉 밀어내는 동작을 할 건데, 동작을 할 때는 이렇게 위로, 위로 밀어내는 게 아니라 밑으로 길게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하나, 둘, 항상 밑으로 밀어 누른다는 느낌으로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때 주의사항 같은 경우는 동작을 할 때 팔꿈치가 바깥으로 빠지면 안 되고 항상 정면, 정면 방향으로 빠질 수 있도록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동작은 벽이나 의자에 기댄 상태에서 열 번, 그리고 맨몸으로 열 번 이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동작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자세가 쉬우신 분들은 한 손이 아닌 양손에 덤벨을 들고 자세를 해주시면 됩니다. 오늘 배울 마지막 운동은 lying triceps extension이라는 운동이고, 이 운동은 매트 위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운동은 매트 위에 누워서 팔을 내렸다가 올렸다가 하는 동작인데요. 먼저 자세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 자세는 다리를 구부려 주시고 덤벨을 손바닥이 마주볼 수 있도록 잡아주시면 됩니다. 이제 자세가 만들어졌으면 팔꿈치를 구부려서 덤벨을 내릴 건데, 내릴 때는 내 귀 옆으로 내렸다가 원위치, 다시 내 귀 옆으로 내렸다가 원위치 시켜주시면 됩니다. 이제 자세를 다시 정면에서 보여드리면 팔은 쭉 핀 상태에서 내 귀 옆으로 내렸다가 원위치, 다시 귀 옆으로 내렸다가 원위치 시켜주시면 됩니다. 주의사항은 덤벨이 내 얼굴을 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, 내릴 때 팔꿈치가 이렇게 바깥으로 벌어지지 않도록 수직 방향으로 내렸다가 그대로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자세는 측면에서 스무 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팔 운동을 배워보았는데요. 팔 운동을 하게 되면 다른 상체 운동을 할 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. 또한 팔 같은 경우는 여름에 자연스럽게 노출이 되는 부위이다 보니 꼭 열심히 운동을 하셔서 멋진 팔을 만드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